내가 굳이 굳이 hana를 미국까지 데려온 이유.
하나.
hana가 그동안 미루고 미뤘던 수술을 한다.
잘 부탁드려요.
위독하고 그런 질병은 아니지만 재활이 중요한 수술이고 일상에 돌아오는 과정이 꽤 걸린다. 그 전에 빨리 텍사스로 납치해야 한다. 왜냐면
텍사스에 뭐가 있죠? 뭐라고요? 바베큐?
이 여정은 LA에서부터 시작된다. LA에서 3일 동안 맛집도 가고 쇼핑도 하며 즐겼다.
하나고.
텍사스에 가기까지 10일이 걸린다. 그 전에 hana를 든든히 먹이고
이게 맞아?
카트 좀 봐.
비상식량과 필요한 물품들을 구비했다. 4일차. 가는 길에 자연에서 온천도 즐기고 주유소도 들렸는데 덩키가 있었다. 이제는 덩키마저 빠져들게 만드는 이하나.
없어, 너 hana한테 계속 입 쓰지 말랬지?
과연 hana의 매력은 어디까진가. 5일차.
와.
hana랑 윌로우 비치에서 카약을 탔다.
hana야! 이하나!
6일차.
먹겠습니다. 그랜드 캐년 갑니다.
hana가 좋아하는 그랜드 캐년 갑니다.
사실 hana랑 나는 자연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다.
나? 너가 좋아해서 가는 거야. 내가 좋아해서 가는 게 아니야.
나는 정말 안 궁금해.
그런데 이번에는 시도해보기로 했다.
hana, 너 다 봤어? 그랜드 캐년? 나 다 봤어. 가자 이제. 웃어 얘들아 좀. <laughs> 경은아 좀 웃어.
아, 자연 잘 봤다.
우와.
모뉴먼트 밸리에 말을 타러 왔다.
말이 엄청 큰 말이야. 하나, 저 말이 아니라 말이야.
어릴 때부터 항상 위험한 건 hana가 먼저 확인해줬다.
하나, 너 흰말 타. 색깔 다른 애니까 성격이 혼자 다를 수 있잖아.
현아, 그거는 차별이야.
예를 들어 자전거를 사면 브레이크가 잘 작동하는지 hana가 먼저 타봤다.
이봐. 현아, 너무 예쁘다.
hana가 세상에서 제일 든든하다. hana를 방패 삼으면 아무것도 두렵지 않다. 나는 이제 자전거도 잘 타고 말도 잘 탄다.
너무 행복했다.
오늘은 hana가 굉장히 즐거워 보인다. 기분이 좋다.
Chicken and beef and salad.
이게 이렇게 맛있는데 바베큐는 얼마나 맛있을까?
Beef. 야, 이거는 하나 코로 먹어도 맛있겠다.
이제 빨리 진행하자. 7일차.
하나, 너는 시간을 돌릴 수만 있다면 언제로 돌아가고 싶어?
너 만난 첫날.
아, 진짜? 왜?
hana는 모든 게 다 완벽한데 마음에 안 드는 구석이 하나 있다.
그날 있는 돈 다 끌어모아서 비트코인 사다.
쌉티다.
잘 갔다가 밥 먹으러 가자.
빨리 다녀올게요. 하늘 아래 태양이 두 개일 순 없다. 왜? 네가 태양이야. 후!
난 좀 민망하다. 한국인 없지?
엔텔롭 캐년을 보고 허쉬수도 보았다.
미쳤어. 아, 가지 마.
이렇게 바로 앞에 이렇게 낭떠러지야. 하지 말라고.
사람들이 왜 이렇게 위험한 곳에서 사진을 찍는지 모르겠다. 우리 하나가 좋아하니까 일단은 찍어본다. 듀랑고 숙소에 도착했다. 진짜 너무 피곤하다.
내비가 하나도 없어. 이게 여행이야?
피곤하니 부정 필터가 씌었다.
지나고 나면 다 좋은 추억이 될 겁니다.
여태 하루 다 6시간 운전하면서 3시간씩 자고 이동해서 지친 상태다.
아시겠어요?
나 어때? 사과 맛있어?
이 집 워터멜론 무슨 이름?
<laughs> 왜?
물맛 남. 그래서 워터멜론.
하나가 즐거워한다.
물 먹을래?
그렇다면 한술 더 떠본다.
워터멜론. 이거 내일 아침에 조식센터 가서 내려놓자. 우리 국민들이랑 같이 먹자. 자기야, 근데 너도 왜 말이 없어?
그냥 게임 나는 구경하는 거 재밌어.
그거면 됐다.
어이구?
8일차.
아, 9시가 넘어버렸네.
듀랑고 절벽기차 투어를 예매했었는데 놓쳐버렸다.
하나, 듀랑고 기차를 놓쳐버렸어. 와! 와! 기차! 내가 놓친 거야! 저 여기 있어요!
뭐 기차 하나 놓치는 것쯤이야. 내 인생에서 하나만 안 놓치면 되지 않을까?
또 빨래하러 왔어요.
영상에선 처음 나오는데 사실은 하루가 멀다 하고 빨래를 하러 다녔다.
너 우리가 미국에 왜 온 줄 알아?
빨래하러.
어?
하나는 한 번 입은 옷을 빨래를 하지 않으면 다시 입지를 못한다.
로드트립 하는 사람이 무슨 일일 빨래를 해. 아, 근데 그거 있어. 너가 향이 좋으니까 길거리 향 안 좋을 때 너 뒤에서 걸어가면 좋아.
그거 아세요?
앞에서 바람 불잖아.
길을 걷는데 그 길에서 향기가 난다면 그건 바로 우리 하나가 지나갔다는 걸 거예요.
그럼 아늑한 진심.
뉴멕시코에 도착했다.
신라면 있고요. 진라면 있고요.
하나가 하루 종일 제대로 먹지 못했다.
뭔가 오늘 이상하게 신라면 땡기네.
미국식에 지친 하나에게 컵라면이라도
나 원래 무조건 진라면
나도 무조건
먹여야겠다.
파인데.
진라면이거든. 근데 신라면 땡겨.
역시 라면은 한국 라면.
아뜨또. 아, 여기 너무 건조해서 손이 계속 터.
너무 심한데? 핸드크림 내가 바르는 거 발랐어? 자주?
내복 입어라, 핸드크림 발라라, 하나는 사사건건 잔소리를 한다.
발랐어. 응. 근데 그때 한 번이 다야? 응. 아니 수시로 발라야 된다니까 너는. 너가 발라줘.
하나의 잔소리가 좋아서 더 칠칠이가 되고 싶다.
내일은 한 시간마다 발라야겠다.
난 칠칠이다.
네가 손을 자주 안 잡아줘서 그래.
김칠칠이.
너 맨날 손 안 잡고 주머니에 손 넣고 다니잖아. 아, 주머니 없는 옷을 사면 되겠다. 이거 완전 천재잖아. I'm genius. 어떻게 하면 좋지? 할로로 있다면서. 물을 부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자.
응.
전자레인지 많았어.
근데 이 물 먹어도 되는 물이겠지? 텍사스라도 너무 빨리 가고 싶다.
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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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아미. 아무리 힘들어도 미소를 잃지 말자. 아미. 쓸 수 있는 건밍?
모든 게 무너졌다. 아니, 정신 차리고 하나를 먹여야 한다. 경은아, 정신 차려.
하나야, 라면 좀 다시 꺼내고 있을래?
응.
나 여기 좀 닦을게.
14만 원이면은
14만 원짜리 호텔. 와, 셋이서 14만 원이면 와.
뭐야 저거 뭐야 저 커튼이 저거 뭐야?
뭐? 왜 그래?
하나는 벌레를 아주 무서워한다.
벌레 벌레!
잡으면 되지.
나가자, 나가자. 당장 체크아웃해. 당장 체크아웃해.
아니 내가 나 체크아웃 할래. 그냥
지금
근데 벌레가 아니야.
그러면 아 진짜?
먼지야.
다 걸고? 나 걸고?
여기 있어.
13년째 벌레한테서 하나를 지켜주는 삶을 살고 있다. 나는 하나만의 홈키파. 9일차.
빨리 밥을 먹자.
하나가 너무 못 먹고 있다. 안 되겠다. 피자기 쌀국수 갑니다.
베트남 레스토랑.
냄새, 쌀국수 냄새.
아, 우리 하나 라미네이트 빛나는 거 봐.
아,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하나는 항상 내 반응을 먼저 보고 먹는다. 나는 하나만의 김이상규. 하나가 밥을 잘 먹으면 그제서야 나는 안심이 된다.
하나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하나는 맛있는 걸 보면 눈이 돈다.
천천히 먹어.
그렇게 허겁지겁 먹다가 99.99999%의 확률로 체해버린다.
체했어?
아이고 잘한다. 체했다 체했어.
뭘 봐? 아, 급하게 먹지 말라니까요. 제발요. 아, 하나. 오늘도 태양이 너를 비춘다. I love you, girl. 촬영한다, 촬영한다.
뉴멕시코의 산타페에 들렀다. 모든 건물들이 이런 느낌이었다. 어도비 양식으로 지었다고 한다.
커피 4달러, 핫도그 5달러.
전두엽에서 침이 흐른다. 이건 인생 핫도그였다.
경원이 엄청 예쁘게 나오는데?
이게 너무 맛있어.
경은이 예쁘니까.
어머?
다시 말해줘. 다 나와.
저런. 하나는 사진 찍는 걸 좋아한다.
거의 CF 한 장면이야 지금. 연기하고. 각도 좋아.
진짜 예쁜데, 견아?
하나야.
안 돼, 이쪽에서 찍어야 돼.
너 아니.
배경 나오게 이쪽에서
줘봐. 아니, 줘봐.
아, 뭐 하는 거야,
찍어야 돼.
알겠어.
네가 뭘 알아.
너네?
아니, 줘봐.
내놔라고. 내가 할 거라고.
아, 줘봐.
아니 각도 이상하잖아.
아니, 너가 이상하게 카메라 건드렸잖아.
나 안 건드렸어 아무것도. 나 건들 줄도 몰라.
옆에 봐봐, 견아. 넌 커피 먹고 있어. 응, 지금 예쁘다. 경은아, 너무 예쁜데?
아니, 하나 먹어볼래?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사람이 많아?
공연하는 거.
아, 오케스트라? 오케스트라 안 해.
하나 좋아해?
나 정말 싫어해.
하나는 호불호가 강하다.
싫어하는 게 아니고 나한테는 어려워.
그렇게 말하면 어렵지, 어렵지.
나는 항상 그런 점이 좋았다. 좋고 싫음이 분명한 하나.
들어가면 사람들 막 다 엄청
오케스트라는 하나한테 불, 나는 호, 나는 호다.
약간 어려운
호호호호.
어려운. 우리에게 아직 오케스트라는 어려운 것 같아.
산타페 시내를 돌고 화이트샌즈 근처 숙소로 향했다.
<gasps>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기절.
10일차.
오잉?
오른편에 있대, 오른편에.
우리는 화이트 샌즈로 향했다.
응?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갑자기 정말 갑자기 새하얀 모래가 나왔다.
응? 갑자기? 모래인데? 갑자기?
하나야, 우와.
이제 흰모래밖에 없어.
너무 비현실적이었다.
아, 이게 눈이 아니라고.
모래야. 와우.
화이트 샌즈의 썰매를 타러 왔다.
와, 장관이다, 장관. 하나야, 너무 예뻐.
아니, 뭐해? 이거 내 거 아니야? 아, 싫어. 아, 나 빨리 안 탄다고. 아, 나 무서워.
<laughs> 재밌을 거야.
싫다고. 나 이거 안 탈래.
우리 하나는 나를 잘 지켜주지만 자기 몸도 참 잘 지킨다. 이 찌질이.
치질하다 치질해.
아, 찌질해. 하나는 썰매를 타본 적이 없다. 그래서 잔뜩 쫄았다. 이하나 쫄. 아는 맛이 무섭다고 썰매를 타게 하지 말았어야 했다. 100번은 탄 것 같다. 멈춰.
하나야, 언제까지 타야 되는 건데?
제발.
하나야, 마지막이다. 같이 좀 가자. 아, 진짜 죽겠네. 이게 마지막이었으면 좋겠다. 내 인생의 마지막.
와.
내가 썰매가 된 건지 썰매가 내가 된
그만하자,
나 너무 재밌다.
건지 모르겠다.
그만하자.
한 번만 더 할까? 견아 너무 좋아. 진짜 시원해. 누워봐.
아이고, 나 죽어. 아, 하나야, 너무 좋다. 와, 야, 나 여기 너무 좋다. 뒤에 햇살 들어오는 거 봐. 아, 진짜 너무 좋다. <laughs> 이하나 운대요. 원래 꼴래. 하나 울보. <laughs> 하나야. 하나는 미국 화이트 샌드에서 질질 짜고 있어요.
그때 이후로 처음으로 하나 입에서 피니 이름이 나왔다.
생각날수록 입에 올리고 그리울수록 그리워하고 그렇게 해.
한동안 하나가 피니 얘기를 회피하는 걸 느껴왔다. 하나에겐 이런 시간들이 필요했다.
이제 우리 가자. 썰매 타자. <laughs> 미친. 갑자기.
<laughs> 야, 이하나, 너 일로 와.
그렇게 하나는 비워냈다. 내가 하나를 굳이 굳이 미국에 데려온 이유. 그동안 우리는 비워내려 노력했지만 정작 하나는 직면하지 못하고 많은 것이 멈춰 있었다.
뭐래요? 이하나,
곧 하나는 미루고 미루던 수술을 하고 재활이 중요한 수술이다.
하나야, 같이 가.
재활엔 의욕이 필요한데 지금은 그 의욕이 없는 것 같아 걱정이 컸었다. 그래서 무리해서라도 수술 전 여행을 급하게 준비했다.
아,
그렇게 하나가 비워내길 바랬다. 그리고 하나는 이제야 정말 비워냈다.
진짜. 아, 진짜. 나 진짜 그만할래.
많이 보고 많이 먹고 마음껏 웃고 울며 하나가 더 단단해지기를 바란다.
우리가 가는 곳은 에어비앤비. 하나를 만나는 사람들은 나를 envy. 쩔었지. Oh my god. 길을 빠져야 되는 거였잖아. Damn it.
이게 밤이라서 이렇게 스산해 보이냐?
저희의 에어비앤비. 어머, 너무 예쁜데. 야, 너무 좋아, 얘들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룸 1, 룸 2, 룸 3. 역실. 와, 에어비앤비 짱이다. 와, 거실, 거실. 하나야, 하나 일로 와봐. 너무 좋아. 와, 진짜 너무 좋다.
하나가 지금 열이 펄펄 끓어서 아, 그러니까 썰매를 그렇게 누가 미친 사람처럼 그렇게 딱. 오늘은 몸살이 너무너무 심해서 하나를 방에 재워두고 동네 산책을 하고 있어요. 다녀왔습니다. 진짜 뜨거워. 볼 빨개졌어, 하나야. 아, 근데 너무 뜨거운데. 좀 더 자, 좀 더 자고 땀 쫙 빼고.
여기까지 와서 자고 싶다.
아, 안 돼. 근데 이거 자면서 열 쫙 빼야 돼. 아, 누가 그렇게 머리 썰매를 그렇게 타래. 좀 더 자. 더 자고 기운 내서 내일은 나가자. 새우 많이 까먹어서 힘 좀 날 수 있도록 해볼까요?
하나를 건강하게 만들어 주렴.
예. Yeah. 하나야, 심각하게 맛있겠는데? 열이 빨리 떨어져야 되는데. 와우. 어? 여기 좀 누워있어. 아, 너무 뜨거워. 아, 진짜 너무 뜨거운데. 하나는 잠들었어요. 슈퍼맨 자세를 하고. 다른 건 아예 못 먹고 미역 조금 먹고 약 먹고 뻗었어. 자세가 왜 이러지? 죽도 얼마 먹지도 않고 다 남기고.
텍사스 오고 하나가 매일매일 아프네요. 아, 그립다 한국. 한국에 있으면 나도 이제 뭐든 뭐라도 다 해줄 텐데, 뭐 국을 끓이든 할 텐데. 아, 속상하네요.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많이 없다는. 아시아 슈퍼마켓 하나를 부탁한다. 와, 김치다. 공주 김치. 두부야, 두부다. 두부가 있어. 떡국을 해줄까? 떡국 해줘야겠다. 나 너무 다행이다. 떡국떡. 국간장에 소고기를 살짝 볶아가지고 떡을 넣고 끓여서 떡국을 만들 겁니다. 두부구이랑 김치. 하나 한 입 먹어봐. 아이고.
추워?
추워?
미안해.
뭐라고?
미안해.
미안하면 먹던가. 뭘 많이 해왔으니까 잠시 이렇게 있어도 돼.
목소리가 갔어. 아, 너가 맨날 나 목소리 애기 같다고 싫어했잖아. <clears throat> 이게 나?
아니, 그건 놀린 거지. 언제 싫어했는데.
너가 평생 너는 아기 같은 목소리랑 살아야 되냐? 한 입 먹으면 바로 울렁거렸는데 지금 좀 낫다. 왜?
미안해.
왜? 그래. <laughs> 나 미치겠네.
<laughs> 목소리가.
공기가 너무 좋다.
뭐라고?
공기가 너무 좋아.
<laughs>
아니, 목소리가
응.
점점 바뀌어. 다르게 바뀌어. 아까랑 또 달라.
아까가 더 좋았는데.
진짜 바꿔볼게.
아까처럼 해주면 안 돼?
<clears throat> 어때?
<laughs>
아닌가?
먹을만해?
응.
<laughs> 대화 가능해 우리? <laughs> 미안해.
돌아왔다 조금.
아, 나야 외람된 말씀인데 어떻게 BBQ는 안 되겠니? <laughs> 한 시간이면 나 먹을 수 있거든? 차에 창문 살짝 열고 앉아.
아니, 나 진짜 그렇게 해도 돼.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진짜 짜증나. 아, 널 두고 어떻게 그게 넘어는 가겠지만 내가 그걸 먹어야 너를 지킬 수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난 너무 속상하다.
내일은 좀 나아지지 않을까?
이따가 떡국 끓여줄게.
근데 요새 지단을 만들 수가 있어?
지단을 내가 왜 못 만들어? 지단을 만들 수 있는 <laughs> 동네가 있어? <laughs> 지단을 뭐 지단이 뭐.
지단은 만드는 거야?
아니, 지단을 뭔 소리야?
<laughs> 아니, 나는 그 지단을 파는 건 줄 알았는데.
아니, 지단은 내가 맨날 지단을 집에서 해서 넣는 거잖아.
집에서 만드는 거야? 아, 진짜? 난 그 모양대로 사는 건 줄 알았어. <laughs>
아, 머리 아파. 하나가 빨리 나와야 바베큐를 먹을 텐데. 점점점.
아, 먹으라고.
아니야, 아니야. 눈치 주는 거 아니야.
응.
응? 아? 기운 내고 오늘도 둘러보자. 응?
아니,
알았지?
아니.
뭐라고? 네, 가자. <laughs> 아유, 우리 하나, 우리 하나, 우리 하나 텍사스에서 아프다가 오만 가네. 가자.
나 때문에 너네 놀지도 못하고.
하나 말할 거면 어제 그 목소리로 말해주면 안 돼?
내 목소리 이제 끝났어.
몸이 많이 아파 속상한 하나. 하루 종일 미안해하고 있어요. 안녕. 안녕, 샌안토니오. <laughs> 나 무슨 일이야. 여기 있는 작업자 친구한테 급하게 연락했는데도 흔쾌히 해주겠다고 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면역력이 낮은 상태에서 받으면은 타투 healed 하는데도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늦게 아물거나 아니면 덧날 수도 있고. 과연 텍사스 타투샵은 어떨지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Hello. Hi. My name is Dan. 오, 하늘 엄청 귀여운데? 이거 봐. 귀여워.
해외에서 타투 받는 거 처음이지.
해외 타투는 진짜 처음인데.
난 타투 받은 지 한 3, 4년 됐나?
마지막으로 받은 게 나한테 아니야?
너 말곤 무서워서 못 받겠어.
아니지, 하나야. 나 말고 무서워서 못 받는 게 아니라 나한테만 받아야지. 어디 다른 사람한테 몸을 함부로 해. 넌 내 거야. Whole body, my body. 아플 것 같아. Your line very nice.
Oh, thank you.
Very very soft. Mystical. Couple tattoo. But my girlfriend very sick.
I'm sorry.
Are you marry me?
응? Will you marry me?
Are you marry me?
Are you marry me? Will you marry me?
왜? 아, we.
Will.
Are you는 뭔데?
나랑 결혼하냐?
맞는 말인데. 너 나랑 결혼했냐? Will you marry me?
응.
Of course.
응.
Why
응?
don't give me the ring? Why you send?
I gave you the rings.
No, another ring. <laughs> 약혼 ring. 약혼 ring another diet carrot Person, person. Stand up.
Person, person이 뭐야?
인간아, 인간아. 텍사스 마지막 날을 이렇게 보내네.
진짜 아쉽다. 같이 해야 의미가 더 있는 건데.
다음에 하면 되지. 헉, 너무 귀여워. 텍사스 느낌. Korea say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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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Hot. Hot.
하트. 김치.
Kimchi. <laughs> Am I saying it right?
Yes. Thank you so much.
Okay. Of course.
Yes. 아니, 하나 그냥 가자니까.
아니, 너 계속 사고 싶어.
아, 다시 오면 되지.
자러 가야 돼.
Hello. Can I try? Yeah. 나 고마워. 네?
마음에 들어?
아니, 마음에 들고 말고 떠나서 너 괜찮아?
근데 너 엄청 커 보인다, 나 모자가.
아니야, 이거. 헉! 하나야. 이거 네 건데? 어머.
편한데 이거?
하나야. <laughs>
편해.
이거 너 거야. <laughs> 이거 내 거 아니네.
어깨 넓이가 모자라.
아, 그래서 그런가? 너 이거 쓰고 있어. 나 가서 따줘야겠어. 추천해줬단 말이야. 저는 하나 모자를 샀어요. 하나야. 텍사스 또 올 거야? <laughs> 하나. 하나야. 근데 내 바베큐는?